아, 왔네요, 왔네요. 오세요, 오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또 엮어서 꿀벌과 어떤 청의 만남으로.
아,
예. 멤버들끼리는 다들 사이가 좀 좋나요?
네, 좋아요.
한 번도 싸워본 적 없습니까?
매우 좋았
네.
없습니다.
네, 없어요.
있겠죠?
아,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진짜 없어요.
같이 지낸 지 몇 년이죠?
저는 이제 6개월?
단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다고요?
네.
저희는 싸우는 게 아니라 말로 서로 차근차근 풀어가는 그런.
아,
오해가 생기면
네.
말로 갈구는 스타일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오해가 생기면 너가 이랬던 게 나는 좀 서운했어.
네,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내가 그걸 고칠게. 이렇게.
그래요?
네.
네.
그럼 내가 그걸 고칠게 이런다고요?
네.
네.
보통 주먹이 날라오지 않나요?
아, 너무 착해요.
저희는 주먹 쓰지 못하는 여자들이에요.
아, 주로 싸대기 위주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안 넘어오네.
아닙니다. 네.
진짜, 예, 돈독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아, 고칠게라고.
네.
고칠게.
고칠게가 아니고, 그래, 고칠게. 그래, 서운했구나.
오!
아, 아니에요.
내가 이제
이런 거
아니에요.
고칠게.
없습니다.
이빨 깨물어.
아, 너무 재밌다.
<laughs> 고칠게 재밌다. 야, 누구야?
너무 재밌다.
아, 일식집 사장. 아, 예, 일식집 사장님. 아, 드립 좋았어요. 고칠게 드립. 유튜브 편집본에 집어넣어드리고요. 아, 밑에 딱 저작권 by 일식집 사장. 예, Japanese restaurant 딱 넣어드릴게요.
거칠.
예, 좋습니다.
아, 너무 웃기다.